자, 수험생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우리 인강드림이 자랑하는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 기출 지문들, 판례에 관련되는 것, 또 출제된 기출 지문, 그리고 중요한 법조문을 매일 약 열 개씩을 뽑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 기출 지문은 관련되는 내용들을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중개사법 제일 조 목적은 일 조는 목적이라 합니다. 일 조 목적은 이십일 회 시험 때까지는 굉장히 자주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잘 출제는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목적은 익히셔야 됩니다. 첫 번째 알아야 될 것, 공인중개사의 업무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그 전문성을 제고하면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합니다. 최종 목적은 국민경제에 이바지한다. 지금 동그라미 다섯 개죠. 이것들을 건드릴 겁니다. 예를 들면 개공사에 그러면 틀리잖아. 그죠? 또 부동산 중개 업무를 하면 참 아프게 틀리죠. 업무가 아니고 중개업입니다. 업. 건전하게 육성한다 그랬지 지도 육성 들어오면 틀려요. 그리고 국민의 뭐 재산권 보호에 기여한다. 유사 표현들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다섯 가지 동그라미 하는 것 잘 익혀주시고, 자, 두 번째 질문, 중개라 하면 이 우리 용어에 정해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중개라 하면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알선을 하는 것인데, 이런 중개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요소는 반드시 중개 대상물이 있어야 되고 중개 의뢰인 개공사를 삼 요소라고 합니다. 그림으로 많이 전달했죠. 자, 여러분 물건을 가지고 있는 갑이 있습니다. 뭐 아파트 같이 보이나요? 이 물건을 사고자 하는 을, 매수자가 있습니다. 여기 개공사가 중개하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 참 많이 보죠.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개공사가 중개를 하는데, 자, 이런 중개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이 그림에 나타나죠. 첫 번째 중개 대상물, 의뢰인, 그리고 개공사. 의뢰인에는 갑을이 의뢰인이죠. 이 그림 자체가 중개를 나타내는 삼 요소니까 여러분 그림으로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삼 번 중개보수 약정은 하지 않고 계약을 성사시켰을 경우라도 개공사 의뢰인에게 뭐 보수를 청구할 수 있다, 맞다. 아주 유명한 판례죠. 이것을 사주면 오천만 원, 어, 오백만 원의 수수료를 주셔야 됩니다. 사전에 약속하지 않았더라도 청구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올려서 보겠습니다. 자, 사 번 알선 중개를 업으로 하였는지에 대한 여부는, 자, 이제 업의 설명입니다. 이 업이라 하는 것은 중개행위가 반복성, 계속성이 있어야 됩니다. 한 번만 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규모, 횟수, 기간, 태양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회 통념에 따라 판단할 것이므로, 자, 일시적으로 우연한 기회에 단 한 번 전물 전세 계약을 했으면 중개를 업으로 한 것이라 볼 수는 없다. 이거 익히셔야 되고, 업이라는 것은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것을 요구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 중요하죠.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의 의결사항은 네 가지가 있으니까 시험 내기가 좋고, 특히 여러분들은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걸 심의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자격을 취득하는 것. 자격을 취득해야 중개업을 할 수 있습니다. 중개업을 해야 중개보수를 받죠. 보수를 받고 일하다가 손해를 입히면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사항을 여기서 심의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 네 가지. 자격을 취득해야 중개업을 할 수 있고, 중개업을 해야 중개보수를 받습니다. 보수를 받고 일하다가 손해를 입히면 손해배상 책임, 제일 중요한 것을 심의하면서 특히 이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은 반드시 시도지사는 따라야 한다. 왜 그런가 하면 시도지사가 원칙적 실시기관이니까 그렇죠. 익히 주시고, 육 번 외국인은 공인중개사가 개인 사무소 등록을 신청할 때 구비서류는 본인이 스스로 결격사유가 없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는데, 자, 외국인은 결격사유가 아님을 제출해야 돼요. 뭐 아포스티유, 공정서류, 등기서류 이런 것들은 외국인이 가져가는 거예요. 한국 사람은 가져갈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왜? 한국 사람에 대한 결격사유는 우리 시군구가 직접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국인이 가져가는 서류 체크하시고, 자, 일곱 번째, 중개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자, 사무소를 두고자 하는 지역을 관할하는 누구? 시장, 군수, 구청장이 등록관청입니다. 그때 업무 정지를 받은 개공사는 업무 정지 기간 중에는 당해 중개업을 폐업하고 다시 신청할 수는 없다. 그건 지극히 당연하죠. 그렇게 해서 등록관청에 관련되는 문제도 보셨습니다. 다 중요한 지문들이죠. 자, 팔 번부터 마무리합니다. 개공사가 중개 업무 중 결격 사유에 해당한다 해서 개공사의 등록이 효력이 자동으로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결격 사유에 해당한다고 자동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취소가 되어야만 소멸되잖아. 그죠? 그러므로 등록관청은 개공사 등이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관계기관에 조회할 수 있다. 이때 관계기관에 저 사람의 결격 사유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등록관청이 확인한다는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구 번 개공사가 인장을 변경하면, 자, 숫자 중에서 시험 제일 잘 나오죠. 칠 일 내로 등록관청에 변경합니다. 그때 개인인 개공사와 소공사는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는 성명이 나타난 인장으로서 가로, 세로 각각 칠에서 삼십 밀리미터 인장을 등록하는데, 자, 법인의 대표자와 분사무소 책임자 인장을 등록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법인은 누구 도장? 법인 자체의 인장. 법인의 인장이지 대표자 인장하면 틀려요. 분사무소는 책임자 인장하면 틀려요. 분사무소는 뭐 대표자가 뭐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대표자나 책임자 인장을 등록하지 않는다는 것 아주 중요하게 익히시고, 자, 마무리 십 번. 고용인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사가 민사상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데 이것을 서로 같이 책임을 지는 무슨 관계? 부진정 연대채무의 관계에 있다. 좀 힘들더라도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수업할 때 이런 이야기 합니다. 자, 고용인이 한 행위는 누가 한 것으로 본다? 개공사가 한 것으로 보니까 고용인이 만약에 의뢰인에게 손해를 입혔다. 예를 들어서 도로도 안 나는데 내년에 그 도로 나면 땅 대박입니다. 비싸게 사세요 해서 샀는데 도로가 안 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손해를 입은 고용인은 아, 손해를 입은 자는 고용인을 대상으로 청구할 수도 있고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이 행위는 개공사가 한 것이니까 개공사에게도 청구할 수 있다. 공통적으로 할 수도 있고 선택적으로 할 수도 있다. 대체적으로 여러분 고용인이 손해를 입히면 개공사에게 청구할 가능성이 높죠. 자, 이런 관계를 뭐라고 부른다? 부진정 연대채무의 관계라고 합니다. 자, 오늘 열 개의 지문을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최선을 다한 건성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